안녕하세요. 최근에 다이소를 갔는데 너무 예쁜 신상 다꾸템들을 발견해서 얘네 같이 구경하고 다꾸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스티커 4가지랑 마테 2가지인데요. 스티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나온 신상은 인물 스티커인데 이게 이렇게 뮤트랑 데일리 두 가지로 나뉘어 있고 그 안에서 또 각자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먼저 뮤트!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두 장씩 들어있는데요. 딱 뮤트한 톤의 인물 소품 스티커들이 들어있는 구성이에요. 요거는 다른 디자인. 감성 다꾸할 때 쓰면 너무 잘 어울리는 부드러운 그림체. 이거는 다른 버전. 포근포근 아늑한 분위기가 나죠. 데일리 라이프라는 이름 그대로 일상 다꾸할 때 딱 쓰기 좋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다음은 역시나 인물 스티커인데 방금 보여드렸던 애들은 딱 봐도 그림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실사예요. 실사 인물, 실사 소품들. 그래서 이것도 하나씩 보여드리면 다양한 포즈, 다양한 의상을 입고 있는 언니들이 보입니다. 이거는 감성 다꾸에도 예쁠 것 같은데 스크랩 다꾸할 때 더 예쁠 것 같아요. 이번엔 남성분들도 계시네요. 너무 예쁘다. 다이소에서 이런 게 나오다니. 그리고 똑같은 디자인 4장이 아니라 두 개의 디자인이 2장씩 4장이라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무리 예뻐도 4장을 다 쓰기에는 항상 무리가 있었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쓸 수 있죠? 이렇게 스티커까지 다 받고 다음은 마스킹 테이프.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하나씩 까볼게요. 예전에는 다이소 마테가 다 플라스틱 포장이 돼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종이 포장으로 돼 있으니까 플라스틱이 많이 나오지도 않고 재활용하기도 좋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선 포장지에 있는 도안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긴 애들이 총 6알이 들어있고요. 디자인을 보시면 진짜 호불호가 있기가 힘든 너무 무난한 디자인이에요. 모노톤도 있고 컬러감이 있는 제품도 있어서 귀여운 다꾸를 하시는 분들한테도 또 스크랩 다꾸 하시는 분들한테도 무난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일기를 쓰기는 쓰는데 본격적으로 꾸미기를 한다기보다는 정말 그 기록에 집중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유용하게 쓰일 것 같은? 왜냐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쭉 붙여놓고 옆에 이제 to-do list 적어놓고 이렇게 체크를 하는 식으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이런 거는 뭐 제목 같은 거 적고 밑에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을 때 쓰기도 좋고 요런 애들은 이제 잘라서 스티커처럼 사용하면 되잖아요. bullet journal이나 스케줄러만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요게 또 다른 버전인데요. 방금 보여드렸던 것보다 조금 더 러블리하고 컬러풀한 느낌이 들어요. 아까 전에는 딱 기본적인 도형, 네모 얘네들이 주를 이뤘다면 이번에는 하트들이 많고요. 그리고 밑줄도 되게 귀여운 별 포인트가 있고 특히 요 스티커처럼 찢어서 쓸 수 있는 요 스타일의 마테도 되게 알록달록한 편이에요. 그리고 개당 4m씩 들어있어요. 본격적으로 다꾸를 해볼 건데요. 오늘 보여드렸던 다이소 신상이랑 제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다이소 제품들을 활용해서 다이소 제품으로만 하는 다꾸를 할 거예요. 여기다가 딱 반을 썼네요. 우선 여기서 쓸만한 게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이렇게 큼직한 조각도 있어서 이런 것도 한번 써보고 그저께 일기를 쓸 건데 그저께 되게 이것저것 재밌는 걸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거 했는지 얘기를 나누면서 꾸미면 재밌을 것 같아요. 우선 이쪽에 다이소 메모지가 있거든요. 얘네랑 얘네도 다이소고 얘네까지. 너무 많이 꺼냈네. <laughs> 근데 오늘은 약간 빈티지보다는 밝은 느낌의 다꾸를 하고 싶어서 그런 색감들 위주로 골라볼게요. 이날 어떤 거를 했냐면요. 아침에 오전에 피겨스케이트를 타러 갔어요. 올해 초에 피겨스케이트 강습을 4회를 등록을 해놨는데 2번이 남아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요즘 자유시간이 조금 많아져가지고 오전에 드디어 계속 미뤄왔던 스케이트를 타고 점심쯤에 피부과에 갔다가 오후에는 언니 친구가 키우는 고양이를 보러 언니 친구 집에 갔어요. 언니랑 같이. 피겨스케이트 같은 경우는 제가 아기 때 탄 적이 있어요. 나름 선수 준비반에서 되게 열심히 탔는데 제가 중간에 유학을 가게 되면서 거의 강제로 그만둬야 했던 나름의 사연이 있는 그런 스포츠인데요, 저한테. 오디션 준비하면서 되게 오랜만에 타게 되고 되게 재밌더라고요. 나름 그 감각이 몸에 조금 남아있어서 그런지 그래서 그 2회를 다 받은 상태인데 저는 꾸준히 배울 생각이 있어요. 어차피 스케이트도 하나 샀고 제가 좋아하는, 재밌어하는 스포츠를 배우는 거는 좋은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다니는 빙상장이 6월 달에 공사를 한대요. 그래서 공사 다 끝나고 한 7월쯤 다시 다닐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후에 고양이를 보러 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고양이가 나름 인스타 스타예요. 제가 주소를 걸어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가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귀엽거든요. 고양이 이름이 홍차인데 묘종은 브리티시 쇼테어고 정말 그 슈렉에 나오는 장화 신은 고양이 있잖아요. 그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맨날 사진으로 보고 언니가 홍차 보고 오면은 막 찍은 사진들 보고 그렇게만 보다가 실제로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요 풍경을 붙이고 싶은데 어디다 붙여야 될지 모르겠네. 이날 날씨가 진짜 좋았어가지고 일부러 이 사진을 골랐거든요. 가서 진짜 홍차 사진만 거의 몇백 장을 찍어왔어요. 제가 몇 장 보여드릴까요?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딱 순간 포착한 표정이에요. 너무 귀엽죠? 완전 장화 신은 고양이. 이건 낮에 밝을 때 찍은 건데 요 하차는 쌀알이 귀여워가지고 이것도 영상에서 캡처를 해놨고 아무튼간에 아주 힐링을 잔뜩 하고 왔던 하루였습니다. 이거는 요 부분만 잘라서 써볼게요. 옆에 조금 잘라주고 요렇게 붙여볼까 봐요. 요렇게 할까? 그리고 여기다가 to-do list를 만들어줄 거예요. 요만큼 잘라서 약간 삐뚤빼뚤하게 요렇게 자른 거를 여기다 할까? 요렇게 요거를 쓰고 싶네요. 저는 쭉 이어서 붙이지는 않고 한 칸씩 잘라서 붙이려고요. 이런 식으로 칸을 조금 더 넓게 해서 하나씩 적어볼게요.
제가 알파벳 스티커로 홍차 이름도 적고 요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밑줄까지 붙여줬는데 카메라가 안 켜진 거를 지금 알았어요. 어디까지 찍혔으려나? 우선 알파벳 스티커는 요거 다이소 거를 사용했고 밑줄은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신상 마테를 사용했습니다. 여기에 고양이 스티커가 있어서 이거를 가지고 온 건데 쿠키도 먹었는데 고양이. 얘가 완전 홍차처럼 생겼는데? 이거 써볼까? 얘도 홍차랑 비슷하게 생겼어. 이것도 귀엽다. 다 귀엽네. 우선 고양이. 고양이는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얘가 딱일 것 같아요. 얘 진짜 비슷하게 생겼어요. 요렇게. 귀여워. 그리고 그때 맛있는 거 먹고 디저트도 먹었거든요. 근데 디저트도 진짜 <laughs> 웃긴 게 하나 있는데 버터바를 시켰거든요. 근데 그게 냉동 상태로 온 거예요, 카페에서. 그래서 언니가 <laughs> 포크로 찍어서 먹다가 포크가 이렇게 휜 거예요. 보이세요? 무슨 닭발처럼. 그래가지고 엄청 셋이서 깔깔대고 웃었어요. 그래서 이 디저트 스티커도 쓰고 싶은데 얘를 써볼까? 아예 여기다가 이렇게 뭔가 딱딱 포인트가 들어간 것 같죠? 얘네도 써야 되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여기에 실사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오늘은 얘네보다는 얘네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여기서 골라보면 일단 피겨스케이트 탄 거를 먼저 써줄 건데 요게 조금 역동적인 것 같아서 이거를 먼저 써볼게요. 일단 여기 딱 붙여놓고 제가 되게 좋다고 생각했던 요 라인 스티커 쯤에 하나 붙여주고 요 신발을 써볼게요. 이게 그나마 그 스케이트랑 비슷하게 생겨서 요걸 잠깐 뗄게요. 원 스티커를 하나 쓰고 싶은데 여기가 다이소 스티커거든요. 좀 큼직한 걸로 요 색깔 약간 요런 식으로 이제 이쪽에다가 스케이트 관련된 일기를 쓰고 올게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스티커를 하나 붙이고 이어서 일기를 써볼게요. 피부과를 다녀온 거라 뭔가 얼굴을 만지고 있는 느낌이 들어서 이거랑 램프 이렇게 붙이고 요 클로버를 쓰고 싶은데 너무 클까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여기 이어서 또 일기를 써볼게요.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이 부분에 또 스티커를 붙일 건데 홍차를 만나고 집에 와가지고 영상 편집을 하다가 친구를 만났어요. 친구랑 같이 편수를 했는데요. 편수를 거의 4시까지 했거든요. 그게 되게 재밌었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기록을 해볼게요. 요쯤에 풀밭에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아무튼 이렇게 카메라까지 붙여주고 여기다가 나머지 일기 쓴 다음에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날 엄마한테 가방 선물도 받아가지고 이런 곰돌이 붙이면 되지 않을까요? 아니면 이게 to-do list니까 요 알람시계? 괜찮다. 그리고 여기다가 날짜! 날짜는 또 여기서 꺼내볼게요. 여기다가 요거 붙이고 요걸로 메이라고 적을게요. 근데 붙이기 전에 요런 데다가 할까? 오늘은 이렇게 다이소 신상 문구들 보여드리고 같이 활용해서 다꾸까지 해봤어요. 이날 되게 제가 즐겁고 행복했던 날이어서 다꾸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많이 나눠보려고 했는데 좋았던 저의 감정이 잘 담겼는지는 모르겠어요. 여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곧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